탄자니아에 살게 되면서 사 개 국어에 도전하고 있는데요. 한국어, 영어, 중국어, 그리고 스와힐리어에 도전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여기에 오기 전부터 언어가 안 통하는 곳으로 여행을 가고 싶다 이런 생각을 하면 굉장히 설렜거든요. 그런 곳에 가서 생활을 하면 나는 뭐부터 할까? 어떤 전략을 세울까? 이런 것들을 종종 상상해 보곤 했어요. 탄자니아에 오게 되었다고 했을 때 어, 새로운 언어를 배울 수 있겠네? 아무 기초도 없는 언어를 제가 배우게 된다면 어떤 전략을 세울까? 나는 어떻게 공부를 시작하게 될까? 이런 막연한 호기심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탄자니아에 올 때도 되게 흔쾌히 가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오늘은 제가 새로운 언어를 배우면서 어떤 전략을 썼는지, 언어를 시작하기에 막막하신 분들도 계실 텐데요. 그런 분들에게 아, 새로운 언어를 시작할 때 빨리 입을 트게 하는데 도움이 되었어요 하는 점들을 정리해서 와봤습니다. 어, 저는 우선 언어가 전공입니다. 중어 중문학을 전공을 했고 또 교직도 했기 때문에 언어를 어떻게 가르치는지, 그리고 특히 중국어 같은 경우는 중국어를 사용해서 외국인에게 중국어를 어떻게 가르치는지도 네, 공부를 했습니다. 언어를 어떻게 전달하고 그런 걸 배우면서 아, 내가 새로운 언어를 배울 때 나는 그 언어를 내가 이렇게 가르치고 설명하는 것처럼 나도 잘해낼 수 있을까 하는 생각을 가졌거든요. 탄자니아에 가게 되었다고 했을 때 가장 먼저 한 게 스와힐리어 책 한 권을 산 것이었습니다. 맨 땅에 헤딩하는 기분으로 새로운 언어를 시작하면서 밟았던 단계들을 한번 정리해 보았습니다. 어쩌다 보니 오늘도 밤이네요. 지난주에 올렸던 영상이 너무 어두웠다는 피드백이 있었는데 그래서 오늘은 야외로 잠깐 나와봤거든요. 지금 밤이라서 잘 안 보이지만 저 뒤에는 인도양이 있습니다. 네, 날 밝을 때도 한번 네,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요, 언어의 특징을 숙지하는 거예요. 영어나 중국어나 스와힐리어나 각 언어의 특징이 있습니다. 음, 새로운 언어를 시작하는 분들에게 용기를 드리고자 스와힐리어를 예시로 많이 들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어, 스와힐리어의 특징은 단어 형성이 세밀하지는 않지만 그렇게 세밀하지 않기 때문에 적은 단어를 가지고 많은 단어를 만들어낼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요. 어, 예를 들면은 아침 먹었어? 아침, 점심, 저녁으로 말할 수 있는 단어가 있지만 스와힐리어에서는 chakula cha asubuhi, chakula cha mchana, chakula cha jioni. Chakula는 음식이고요. 아침에 먹는 음식, 점심에 먹는 음식, 저녁에 먹는 음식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Umekula chakula cha asubuhi. 너 아침에 먹는 밥 먹었어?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어, 뭐야 이렇게 효율적이지 않고 라는 생각은 들지만 또 장점으로 뒤집어서 생각을 하면은 단어를 많이 외우지 않아도 <laughs> 그냥 입에 붙는 대로 조합해서 얘기하면은 소통이 되는 경우가 되게 많았어요. 차가 건너는 다리를 우리는 철교라고 하죠. 그래서 철교라는 단어가 있잖아요. 그런데 레일이 있는 다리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합니다. 배울수록 아, 뭔가 정교함은 떨어지지만 어쨌든 내가 적은 단어 가지고 많은 말을 할 수 있으니까 좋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장점으로 생각하면 그렇습니다. 또 하나는요, 그 적은 단어가 굉장히 많은 뜻을 내포하고 있어요. 예를 들면은 karibu를 엄청 많이 들었어요. Karibu는 누가 왔을 때 환영해, karibu, Asante 고맙다고 하면 아이 천만에 karibu라고도 할 수 있고요. 또 어, 너 여기서 가까워? Karibu au mbali? 너 가까워 멀어? 할 때도 karibu를 씁니다. 그리고 아, 나 너랑 친해지고 싶어 할 때도 karibu를 씁니다. 그래서 이 karibu 하나만으로도 정말 많은 의미를 전달할 수 있어요. Nzuri도 있는데요. Nzuri는요, 여기서 이제 애기들을 보면은 예쁜 애기도 있지만 귀여운 애기도 있고 그 표현할 수 있는 말이 정말 많잖아요. 아, 귀엽다라고 얘기하고 싶어. 귀엽다가 뭐야? 뭐 cute가 뭐야? 그러면 nzuri. 어, 얘 너무 예뻐. 예뻐를 어떻게 말해? Nzuri. 어, 사랑스러워. Lovely. 어떻게 얘기해? Nzuri. Nzuri는 내 머릿속에는 좋다, 그냥 훌륭하다 정도로 알고 있었거든요. 훌륭하다, 좋다, 귀엽다, 예쁘다, 사랑스럽다 다 nzuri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처음에는 아, 내가 하고 싶은 그 뜻을 정말 정확하게 전달을 못하는 것 같아 라고 생각을 했는데 어차피 저에게는 외국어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제가 그렇게 이야기했을 때 아이를 보면서 nzuri 하면은 그 사람들은 귀엽다라고 인식을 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정교함은 떨어지지만 제가 언어를 배우기에는 정말 빨리 많은 말을 할 수 있어서 어, 오히려 장점이 되었다. 이게 바로 스와힐리어의 저한테 와닿았던 특징 중 하나입니다. 그런 언어의 특징에 빨리 익숙해지고 특징을 잘 간파하고 있는 것이 새로운 것을 받아들이는데 많은 도움이 되었습니다. 두 번째는요, 자주 쓰는 구문 확실하게 알아두기입니다. 영어도 마찬가지로 자주 쓰는 구문들이 있잖아요. Can I have, could you 구문이라든지 would you 구문이라든지 그런 자주 쓰는 구문에서 단어를 확장해서 쓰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저는 구문을 외우고 단어를 바꿔가면서 치환하는 방법이 회화로 말 트이는 데는 정말 최고인 것 같아요. 스와힐리어 같은 경우에는 자주 쓰는 구문을 만드는데 조동사가 중요하더라고요. 그래서 어, 대표적으로 네 가지를 얘기하자면은 penda, 사랑한다, 너무 좋아한다. 그리고 taka, 하고 싶다, want고요. Hitaji, 필요하다, need가 되고요. Weza, can, 할 수 있다. 명사를 목적어로도 갖지만 동사를 목적어로도 갖는 조동사 역할을 합니다. Ninataka, 나 원해요. Ninataka kahawa, 저 커피 원해요. 주어를 한번 바꿔볼게요. Ninataka, 그러면 내가 원하는 거였는데 너 커피 원해? 친구한테 물어요. 그러면은 ni를 u로만 바꿔주면 돼요. Unataka kahawa, unataka maji, 너 물 원해? Unataka maziwa, 너 우유 원해? 이렇게 해서 치환하는 거예요. Nina, 이 na는 바로 시제를 가, 가리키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nilitaka, 나 원했어가 되고요. Nitataka, 원할 거야, 미래가 되고요. 자주 쓰는 구문에서 이 주어와 시제만 바꿔서 계속 연습하는 연습을 했어요. 간단한 구문을 가지고 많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일단 이 구문을 확실하게 마스터를 해놓으시면 그 다음에는 단어 확장, 단어 싸움이거든요. 그러면 단어는 어떻게 확장하는지 저 세 번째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세 번째는요, 언어 환경을 다양하게 넓히기입니다. 경험의 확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런 저런 경험을 해보면 책에서만 배우면 정말 안 외워지는데 그걸 실생활에서 겪으면 완전 내 것이 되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오기 전에 스와힐리어 책을 봤을 때도 호텔방 예약하기, 뭐 남는 방 있나요? 침대는 몇 개가 있나요? 넓은 침대 주세요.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너무 와닿지가 않고 너무 외워지지가 않는 거예요. 제가 직접 호텔에 가서 내가 필요한 거를 이야기할 때는 한 번만 써도 그 단어가 제 것이 되더라고요. 제가 중국에 있을 때도 방을 찾는 경험을 했어요. 부동산도 돌아다녀보고 그리고 방도 알아보고 그러면서 부동산과 관련된 많은 단어들을 배우게 된 거예요. 예를 들면 뭐 집주인이란 단어, 뭐 세입자라는 단어, 월세, 계약서, 그리고 계약서상에서 필요한 그런 용어들도 그때 느꼈어요. 아, 내가 이런 경험을 하지 않았으면 내가 이런 단어를 내가 확실하게 공부할 수 있었을까? 내 머릿속에 남았을까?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 언어로 많은 경험을 해보시는 것을 강추드립니다. 구문을 확실하게 알고 그리고 경험을 확장해서 정말 다양한 단어를 내 것처럼 알아두면 그냥 그게 바로 나의 언어가 되는 것 같아요. 네 번째는요, 현지인과 많이 대화하기입니다. 언어를 배우러 유학을 가거나 일을 하러 가도 현지인이랑 어울리는 게 사실 어렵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쵸. 저 역시 쉬운 일이라고는 생각하지 않아요. 하지만 어느 나라에 뭐 무슨 이유에서건 내가 필요해서 있는 거라면 또 조금은 마음을 열고 문화도 경험해보고 그들과 대화를 나눠보는 것도 어, 중요한 것 같아요. 저는 여기서도 스몰 토크를 많이 하는 편이거든요. 그들이 쓰는 말이 있어요. 어, 이건 번역으로 알 수 없는 거거든요. 예를 들면은 현지인 친구들이 kawaida kawaida 이런 말을 많이 쓰는데요. kawaida가 뭐지? 그래서 찾아보니까 일상적인 뭐 이렇게 나와요. 그들이 kawaida를 쓰는 건 아, 다 그래. 원래 다 그래. 당연한 거지. 이렇게 이야기할 때도 kawaida를 쓰고요. 그런 단어는 현지인들이 쓸 때 배우는 거거든요. Bila shaka kabisa 뭐 이런 거. Bila shaka 쓰면 의문의 여지 없이 이렇게 나오지만은 현지인들은 아, bila shaka 완전 동의하지. 완전 그렇지. 뭐 kabisa 완전 그렇지. 퍼센트 동의를 표현할 때. 그래서 이런 것들은 들어야 알 수 있지 내가 이런 걸 표현하고 싶다고 찾아봐서 알 수 있는 단어는 아닌 것 같아요. 그런 것들이 되게 익숙해지면 저희 집에서도 아이, 그 원래 다 그래. 한국어로는 그게 또 안 살잖아요. 아, kawaida kawaida. <laughs> 그냥 저희끼리도 이런 말을 자주 쓰거든요. 스와힐리어로 썼을 때 되게 간편하고 편한 단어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현지인이랑 소통할 때 알게 되는 것 같아요. kabisa도 많이 써요. 저희 미미도 아마 쇼츠에서 몇 번 썼을 거예요. 그래서 아유, 완전 kabisa지. 네, kabisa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현지인들이 많이 쓰는 말들 익숙해지는 게 얻게 되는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 마지막은요, 바로 챗지피티 활용하기입니다. 챗지피티 너무 핫하죠. 여기 와서 챗지피티 없이 못 살겠는데 싶을 정도로 너무 잘 써요. 막 왔을 때는 이제 번역기로는 구글 번역기를 썼는데요. 확실히 정확도가 많이 떨어집니다. 일 대일 번역 같은 느낌? 챗지피티는 인공지능은 다르더라고요. 챗지피티를 이렇게 열어서요. 새 프로젝트를 엽니다. 그래서 새 프로젝트를 열면요. 여기다가 제가 스와힐리어 번역이라고 쳐볼게요. 그래서 이 프로젝트 안에 제가 먼저 프롬프트를 넣는 거예요. 그래서 지침을 추가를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어떻게 응답하면 좋을까요? 그럼 여기다가 제가 어, 내가 무슨 말을 쓰건 너는 바로 스와힐리어를 번역해줘. 내가 스와힐리어를 번역해달라고 한국어를 치면은 너는 스와힐리어를 번역하되 한 문장 한 문장 스와힐리어 한국어, 스와힐리어 한국어로 해주고 그리고 그 밑에 단어별 해석을 주석으로 달아줘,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한번 시도해 볼게요. 프롬프트를 입력을 했고요. 여기 메시지 스와힐리어에다가 한번 써보겠습니다. 제가 예시로 원래 다 그런 거지, 괜찮아, 우리 다음에 같이 하자, 이렇게 쳤어요. 그러니까 Asili huwa hivyo, sawa tu, tufanye pamoja wakati mwingine, 이렇게 스와힐리어가 나오고 그 밑에 원래 다 그런 거야, 괜찮아, 우리 다음, 다음에 같이 하자, 이렇게 한 문장 해석이 나오고요. 그리고 단어별 해석 주석이 나오죠. Asili는 원래 본래, huwa hivyo 그런 법이야, sawa tu 문제 없어, tufanye 우리 뭐뭐 하자, pamoja 함께, wakati mwingine. 그래서 제가 급할 때는 이렇게 칩니다. 그럼 바로 쫙 나오고요. 그리고 내가 오늘 어떤 말을 챗지피티의 도움을 받았는지 저녁이나 또 시간 날 때마다 한 번씩 이 프로젝트에 들어와서 점검을 합니다. 여기 오기 전에는 처음에는 기초를 다지기 위해서 공부를 좀 했지만 여기 오고 나서는 거의 챗지피티로 이런 식으로 공부를 했거든요. 따로 시간을 내기보다 제가 그냥 언어 환경을 확장하는 동안 챗지피티를 쓰면 쓰는 만큼 저에게는 교재가 남는 것 같아요. 그러면은 제가 다시 들어와서 단어별 해석을 보고 아, 다음엔 이렇게 써봐야지. 그럼 또 그 상황이 되면 또 단어가 생각이 나요. 그럼 또 한번 내뱉어보고 내뱉어보면 더 내 것이 되고, 이런 식으로 언어의 확장을 계속 해나갔던 것 같습니다. 챗지피티를 사용하는 아주 대표적인 예시이고요. 만약에 그래서 어, 동사의 변형이 있었네. 어, 원래 fanya가 하다, do의 의미인데 어, 여기선 tufanye라고 했네. 왜 fanye라고 했지? 그러면은 어, 동사의 어미가 이로 바뀔 때는 어떤 경우인지 설명해줘. 이렇게 하면은 또 쫙 나옵니다. 나는 시제가 현재, 과거, 미래만 익숙했는데 어, 여기선 ki를 썼네. 어, 그럼 ki를 쓰면 어떤 의미인지 알려줘. 그러면은 어, 뭐 가정문입니다. 뭐 아니면 뭐 명령문에서는 뭐 이런 걸 씁니다. 연속된 동작에서는 ka를 씁니다. 뭐 이런 식으로 그 다양한 시제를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제가 기본 시제는 책에서 배웠지만 그 외에 가정문, 명령문, 그리고 뭐 연속 동작, 현재 완료 뭐 이런 것들은 다 챗지피티랑 사람들이랑 대화하면서 물어봤던 거는 기록으로 남으니까 복습하고 이런 식으로 공부를 했거든요. 그래서 이 챗지피티를 활용하는 방법 정말 강추합니다. 어떤 언어든지요. 이런 프로젝트를 여러 개를 만들어서 써보는 방법도 한번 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제가 사 개 국어에 도전 중이라고 말씀드리긴 했지만 사실 어떤 <laughs> 언어도 완벽하게 하는 언어는 없습니다. 네, 심지어 한국어도요. 제가 익숙하고 제가 자주 접했던 환경에서 자주 듣고 사회적 약속이 되어 있는 말을 제가 내뱉는 게 그냥 언어일 뿐이라고 생각합니다. 내가 할 수 있는 그런 말들의 확장, 하는 것이 그냥 언어 공부라고 생각을 해요. 너무 거창하게 생각하실 필요도 없고 목표라는 것은 공부할수록 확장되어 가는 것 같아요. 언어를 시작하는 관점에서 말씀을 드린 거니까요. 또 학문적인 도전은 또 약간 목표가 다르겠죠? 시작해 보시길 강력히 추천합니다. 오늘은 제가 네 번째 사 개 국어를 도전하면서 얻었던 경험, 나름의 전략 등을 정리해서 소개해 드려 보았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언어를 공부하시나요? 자신만의 비법이 있다면 또 댓글로 공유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Tutaonana tena.